가까이서 찍어. 자, 에어컨 뱅크입니다. 오늘은 저기 에어컨 오일 주입하는 걸 알려드렸습니다. 주로 에어컨 오일 주입하는 게 언제냐면은 가스가 하나도 없고 서비스 밸브가 다 열려 있는 상태에서 오래 보관하고 있을 때, 요럴 때, 그 다음에 오일 색깔이 누럴 때, 까맣거나, 그 다음에 오일에서 탄 냄새 났을 때, 요럴 때 오일을 보충해 줍니다. 저는 이제 PT병에다가 요렇게 해갖고 넣고 다니면서 보충을 해주는데, 예를 들어서 벽걸이 같은 경우는 종이컵 한 반 정도, 그 다음에 일반 스탠드 15평, 20평짜리는 종이컵 하나 정도, 그 다음에 40평짜리는 한 500cc, 그 다음에 한 80평, 90평짜리는 요거 한 통 다 넣어줍니다. 자, 넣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은 참고적으로 이거 진공을 다 잡은 상태입니다. 자, 이걸 하고 여기 이렇게 닦아줍니다. 이게 오일 주입하는 기계입니다. 이거 15년 전에 내가 20만원인가 30만원 주고 샀는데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. 얘를 담근 다음에 그 다음에 얘를 발로 밟고서 쭉 잡아 당깁니다. 쭉 잡아 당겼죠. 자, 그 다음에 게이지에 있는 들어가 부분 쪽으로 빼줘 갖고 이 남아있는 에어를 빼줍니다. 자, 천천히 눌려줍니다. 예, 좀 나왔죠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막아준 상태에서 얘를 열어줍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종이컵 하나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. 자, 당겨서 천천히.
아니, 에어컨 설치하러 오셔갖고 밖에 나와서 잠깐 겨울옷 입고.
제가 봤을 때는 한번 펌핑 해갖고 당기면은 한 종이컵 3분의 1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한 번 더.
추우니까 겨울옷 입고 있지 지금. 보일러 고쳐야 돼. 핸드폰 달라고 지금.
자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
아니 내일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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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
예, 요렇게 하면 다 들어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
이거 10,000원이잖아, 10,000원.